이번에는 프랜차이즈에서 차액 가맹금에 관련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차액 가맹금 관련해서 문제가 많아요. 최근에 저희 법인에서도 상담 요청을 받아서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본사가 제공하는 식자재 가격이 너무 높다고 느끼셨거나 납품 구조가 불투명하다고 생각되셨거나 소송에 참여해야 될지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든든한 법률 파트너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차액 가맹금이라 하면 프랜차이즈 본사가 식자재나 포장재 등 원부재료를 구입할 때 이게 가맹점에다가 정상적인 보통의 도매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공급을 하면서 취하는 마진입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 가맹 계약서에 명시적으로 차액 가맹금이라는 용어가 없거나 있어도 불명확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프랜차이즈는 본사가 있어서 가만히 있으면 돈만 내면 본사가 전국적으로 홍보도 하고 지사 지점이 많으니까 한 번에 식재료를 사가지고 좀 저렴하게 산 다음에 우리한테 지급을 하고 그 다음에 운영 노하우도 알려주고 편하잖아요. 이제 대신 로열티를 내는 거죠. 이제 당연한 거죠. 그런데 이 물건을 공급을 하면서 보통의 도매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아서 내는 그 마진에 대해서는 계약서에 아예 안 적어 놓거나 적더라도 애매하게 불명확하게 적어 놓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실제 그런 경우라면 사실은 더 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주지 않아도 될 돈을 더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차액 가맹금에 해당하는 금액은 결국은 부당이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맹점주는 그 부당이득을 반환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소멸시효는 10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부터 역산해서 10년 동안 줬던 차액 가맹금이 있으면 다 계산해가지고 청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10년치는 연 5% 이자까지 청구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지금까지 몇 년 동안 공급했던 가격이 얼마인지, 그리고 그 공급했던 시기와 공급했던 물건에 대해서 그 당시에 정상적인 도매 가격이 얼마인지를 저희 변호사들이 재판을 하면서 이제 감정을 해가지고 확인을 할 겁니다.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 사이의 관계는 원래 대등한 관계입니다. 원래 대등한 관계인데 지금까지 프랜차이즈 본사가 관행적으로 차액 가맹금이나 기타 금액들을 가맹점주한테서 말도 하지 않고 합의도 되지 않았는데 더 받는 경우가 꽤 있었어요. 저희도 이런 관련해서 이제 사건들을 상담도 받고 이제 검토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프랜차이즈마다 같이 모아가지고 집단소송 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 링크를 통해서 언제든지 상담 요청이 가능하고요. 저희가 가맹점주의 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